첫 번째 룩은 blokecore 스타일의 연한 핑크색 나일론 맨투맨과 화이트 카고 팬츠를 매치한 코디입니다. 비가 오고 나서부터 이제 바람이 진짜 차고 싸늘하다 약간 이런 느낌을 받는데 이럴 때 약간 바람막이 재질 필요하다 싶으신 분 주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수 원단이고요. 되게 바스락거리지만 또 되게 안정감 있게 몸을 감싸주는 어, 재질의 맨투맨이에요. 밑단 스트링으로 허리 라인을 조일 수 있기 때문에 자유자재로 컨셉별로 연출하기가 좋습니다. 두 번째 스타일링 역시 제가 좀 애정하는 그런 grayish한 무채색 코디예요. loose하고 박시하고 여유 있는 사이즈의 니트와 그리고 허리를 잡아주면서 툭 떨어지는 이런 트레이닝 팬츠와의 매치가 정말 제 취향 저격한 코디랄까요? 이 니트가 이렇게 편하게 코디하기에도 너무 좋지만 또 반대로 이렇게 귀엽게 꾸꾸꾸 느낌으로 연출해주셔도 너무 좋은 니트예요. 색감 자체가 무채색 라인이다 보니까 어떤 하의를 매치해도 이질감이 없고 조금 더 요번엔 러블리한 감성을 넣어서 부츠랑 코디를 해봤습니다. 요번 코디는 약간 크리스마스가 떠오르는 레드 컬러와 빈티지한 청바지 조합으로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 후드 가디건 형식의 니트인데 단추를 다 채우면 자연스럽게 이 밑단에 트임 라인이 있어서 단독으로 활용하기에도 되게 좋았고 가디건으로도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약간의 헤어기가 느껴지는 뽀송뽀송 뽀글뽀글 약간 그 포근포근 약간 요런 느낌의 니트라 겨울까지 가볍게 즐기기 좋은 상품이에요. 저처럼 나시랑 같이 그냥 가볍게 아우터처럼 매치를 해주셔도 좋고요. 같이 입은 바지는 되게 딥한 빈티지 진청 컬러인데요. 요런 톤이 상의의 레드 컬러를 너무 튀지 않게 잡아주면서도 조화롭게 이 빈티지한 감성을 느낄 수 있도록 연출해주기 때문에 저 역시 요번 이 바지는 아주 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이제 바람이 쌀쌀해지니까 가을 겨울이 돼버리니까 이제 또 네이비와 베이지 조합에 눈이 뜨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찾아온 뒷밴딩 슬랙스입니다. two pin tuck 스타일에 와이드하게 떨어지지만 너무 과하지 않아서 데일리하게 매치하기 되게 좋은 슬랙스예요. 꾸안꾸로 편안하게 입을 수도 있고 정장틱하게 연출하기에도 좋은데 차가운 촉감이 아니어서 초겨울까지 가볍게 입을 수 있는 원단인데 이게 또 구김이 많이 안 가니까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무채색이 이제 조금 지겨우신 분들은 이렇게 네이비 베이지 조합 한번 도전해보세요. 여러분 초코나무 숲 좋아하시나요? 그 컬러 조합이 딱 떠오르는 민트 컬러와 이 브라운 컬러 조합의 니트 집업입니다. 제가 피부톤이 아무래도 좀 어두워서 브라운 계열을 잘 안 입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을 겨울만 되면 입고 싶어지거든요. 그럴 때 고민 없이 고를 수 있는 민트 바탕에 브라운 배색 포인트가 들어간 집업이에요. 너무 크지 않게 들어간 이런 잔꽈배기 패턴이 조금 더 이 바디 실루엣을 입체적으로 연출을 해주면서도 제 옷장에 가장 많은 흑청바지랑 매치했을 때 너무 잘 어울려서 만족스러웠던 집업입니다. 극강으로 조금 더 볼륨적인 실루엣을 표현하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크롭 니트 top과 숏팬츠를 같이 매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니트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 바탕에 블루 색감이 더해진 원사라서 하의류를 네이비로 초이스 해봤어요. 거기에 제가 또 꽂혀있는 이 네이비와 베이지 계열 조합, 그래서 브라운 벨트로 조금 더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요번 룩은 이제는 좀 와이투케이 스타일링이 조금은 질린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은 그런 데일리 꾸안꾸 스타일링입니다. 노카라 라인의 그 자켓 실루엣을 가진 꽈배기 가디건이에요. 아주 쫀쫀하면서도 가디건이랑 기장감이 딱 맞는 티셔츠랑 같이 매치를 해주면서 살짝 핏되는 청바지랑 같이 코디를 해봤습니다. 사실 이 바지는 일자 핏 바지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스트레이트한 핏입니다. 다만 밑단이 데끼 라인으로 처리가 되면서 약간 가볍게 연출이 돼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힐과 같이 매치를 했을 때 약간 세미 부츠컷 느낌이 나요. 그래서 살짝 부츠컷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런 느낌으로 같이 연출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의로 입은 이 니트 같은 경우에는요, 정말 색감이 다 했다 할 정도로 비비드하면서도 이 딥한 가을 톤의 이 브릭 컬러가 정말 유니크했던 상품인데요. 이 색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 사용한 이 원사가 부드러운 쪽은 아니고요. 살짝 어떻게 보면 하드한 느낌이 있어서 호불호가 있을 순 있어요. 하지만 저는 핏이나 색감적인 부분에서 저하고 너무 잘 맞아서 잘 입고 다니는 가디건입니다. 블랙과 베이지의 조합 역시 빼놓을 수 없는 가을 정석 코디죠. 요번에는 조금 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을 위해, 아직까지 반팔을 즐겨 입으시는 분들을 위해 반팔과 조끼 코디를 준비해봤어요. 캐주얼한 분위기를 조금 더 강조하기 위해서 신축성 좋은 카고 스커트를 매치했고요. 깜찍 발랄한 미니미 크로스백으로 마무리를 해주었습니다. 저는 진짜 스트라이프 패턴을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 가디건 같은 경우에는 어, 허리 라인을 되게 잘 강조해주는 기장감으로 나왔고요. 브이넥 라인의 볼레로 가디건으로 활용하기가 되게 좋은 여리한 감성의 가디건입니다. 소매 라인도 길게 나오고 전체적으로 사이즈도 낙낙하게 제작이 돼서 그냥 가볍게 나시 위에 걸치기 좋은 가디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롱스커트랑 같이 매치를 해줬고요. 조금 더 스포티한 캐주얼한 매력으로 한번 스타일링을 해봤어요.